안녕하세요. 조립컴퓨터 견적과 최신 컴퓨터 소식을 전해드리는 채널 컴퓨터 공간입니다. 1월 셋째 주 게이밍 PC 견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CES 2025에서 엔비디아의 DLSS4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로 인해 국내에서 엄청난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발표를 하면서 비교 그래프로 무려 RTX 5070의 그래픽카드의 성능이 4090의 성능을 뛰어넘는다는 결과를 보여줘서 각종 커뮤니티가 난리가 났습니다. 하지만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이 발표는 그래픽카드 발표가 아니라 DLSS4라는 기술의 발표이며 DLSS라는 건 AI를 이용한 프레임 뻥튀기입니다. 그래픽카드가 물리적으로 표현한 프레임 사이에 AI가 예측을 해서 프레임을 끼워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DLSS4가 지원되는 게임들에서만 활용이 가능한 거고 AI가 생성한 그래픽이 완벽하지는 않다 보니 주로 4K나 QHD 해상도에서 아주 높은 사양을 요구하는 최신 게임들인 50이나 스토커2 같은 게임들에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실성능은 어떻게 나올 것이냐? 제가 항상 주장해 왔었는데 엔비디아는 가격과 성능을 무조건 맞춰서 출시를 합니다. 발표 때 나오는 MSRP는 상관없이 우리나라에서 출시를 할 때 성능이 항상 4070 슈퍼, 그리고 5070, 그리고 4070 Ti 슈퍼, 5070 Ti 슈퍼 이런 식으로 출시를 하고 가격도 똑같이 4070 슈퍼 다음 5070, 그 다음 4070 Ti 슈퍼 이런 식으로 출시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출시 때마다 욕을 먹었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AMD라는 경쟁 상대가 있지만 워낙 엔비디아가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이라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차세대 그래픽카드는 언제 출시를 하느냐? 1월 말에 5080과 5090을 발표를 하고 이 두 제품은 2월 중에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5070과 5070 Ti는 2월 중 출시이니 아마 3월부터 저희가 만나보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현재 4080과 4090이 아예 시장이 없다 보니 지금 대기 타시는 분들이 워낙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컴퓨터 공간도 최대한 많은 물량을 확보해서 조립 PC로 판매를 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 연락을 주셔서 예약을 하시면 저희가 입고되는 대로 예약하신 분들에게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견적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예약 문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AMD 라데온에서도 그래픽카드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로 9070XT와 9070이라는 제품인데 아마 이 제품들이 AMD 라데온에서 최상위 라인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기존 네이밍이 바뀐 것은 엔비디아의 5070 Ti와 5070을 겨냥하기 위해 바뀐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성능은 최대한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 라데온은 항상 말했듯이 가격이 관건입니다. 얼마나 가격 경쟁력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이번 라데온이 다시 부활할 것이냐, 아니면 또 엔비디아의 주식만 바라보고 있느냐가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나오는 신제품들도 컴퓨터 공간에서 많이 확보를 하여 구성을 해놓도록 할 테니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1월 컴퓨터 공간에서 마련한 이벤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새해 기념 이벤트입니다. 1월 월간 견적에서 맥스틸 게이밍 키보드 마우스를 총 100개 선착순 증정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많은 기대와 성원에 내부적으로 회의를 하여 1월 구매자분들께 추가 증정하기로 결정을 하고 나서 총 200개가 넘는 수량을 드리고 있습니다. 맥스틸 트론 GMK330 제품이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화려한 LED까지 지원되는 키보드에 총 4단계의 DPI 설정이 가능한 4버튼 마우스와 게이밍 마우스 패드까지 구성된 제품으로 1월 게이밍 PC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 현재 컴퓨터 공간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들은 첫 번째, 키보드 마우스를 기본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얇고 가격이 저렴한 두께가 3mm가 아닌 5mm짜리 게이밍 장패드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회원가입을 하신 후 네이버페이가 아닌 일반 결제로 결제를 하시면 즉시 할인이 되는 5,000원 적립금도 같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사제 쿨러 장착 시에 싸구려 써멀 그리스가 아닌 이미 우수한 성능으로 평가된 아크틱 MX4를 발라서 조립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다섯 번째는 서울이나 경기 지역에 퀵 서비스로 급하게 컴퓨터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서울 경기 지역에는 퀵 서비스 비용을 10,000원 추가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여섯 번째는 OS를 기본 설치해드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컴퓨터를 처음 받아서 OS를 설치하시고 드라이버 설치하는 그 귀찮은 부분들을 저희가 다 알아서 해드립니다. 제품 받으신 후 케이블만 연결하시고 전원을 켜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 정품 인증은 안 된 상태로 배송이 되며 정품을 같이 구매하시면 정품 인증까지 마친 후 배송되는 점 안내드립니다. 다음은 컴퓨터 공간에 대한 소개와 배송 서비스, 그리고 AS 상담에 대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컴퓨터 공간은 업계에서 10년 이상 경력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부품들을 구성하여 고객님들에게 최고의 견적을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또 컴퓨터를 구매하시고 나면 AS가 가장 걱정되시는 부분일 겁니다. 저희 컴퓨터 공간은 고객에게 알맞은 컴퓨터를 판매하는 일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구매하신 후 AS를 정말 중요한 업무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부족하지만 고객님들에게 만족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배송 서비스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저희 컴퓨터 공간의 배송 서비스는 일반 CJ나 한진 같은 택배회사로 본체를 배송하지 않습니다. 현금 수송이나 명품 가방, 귀금속 등을 배송해온 발렉스 특수물류 시스템으로 본체를 배송하고 있습니다. 보안 전문 요원들이 픽업부터 고객님 댁의 배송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배송을 해드리고 있으니 파손이나 분실, 그리고 불친절은 절대 걱정 안 하시고 안전하게 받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같이 포장되지 않은 부품 박스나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추가 비용 없이 로젠 택배로 안전하게 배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게이밍 PC 견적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게임 PC들은 화려하게 LED가 들어오는 케이스와 CPU 쿨러로 구성을 하였으며, 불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전부 불빛을 끌 수도 있게 구성을 하였다는 점 안내드립니다. 첫 번째 게이밍 PC입니다. AMD 라이젠 5 5600과 라데온 6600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아주 오랫동안 인기를 얻고 있는 가성비 조합입니다. 이 가격대에 경쟁 모델이 없어 80만원 미만의 제품을 찾는다면 무조건 추천드리는 사양입니다. FHD 환경에서 리그 오브 레전드, 오버워치, 발로란트 같은 게임들은 당연히 풀옵션으로 원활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고, 배틀그라운드나 로스트아크 같은 경우 그래픽 옵션만 조금 조절하신다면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AMD 라이젠 5 7500F와 라데온 7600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새로운 라라랜드 조합으로 현재 100만원대 PC들 중 가장 가성비가 좋은 조합으로 비슷한 성능의 지포스 4060보다 저렴하지만 성능은 거의 동일합니다. 대부분의 온라인 게임들은 FHD 144 환경에서 원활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인텔 i5 13400F와 지포스 4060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지금 가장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찾으라고 한다면 이 제품을 무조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현재 13400F의 정품 박스 가격과 벌크 가격이 5만원 이상이 차이가 나 이번 달부터는 벌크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벌크 제품의 AS가 3년으로 변경되고부터는 두 제품의 차이는 박스의 유무 차이만 있습니다. 그래픽은 지포스 4060으로 라데온 7600과 비슷한 성능이지만 안정적인 부분에서는 아직 지포스 그래픽카드를 찾는 분들이 많아서 구성하였습니다. FHD 144나 165에서 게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사양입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7500F와 지포스 RTX 4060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현재 100만원 초반대 제품들 중 가장 많이 판매되는 조합 중 하나인 제품입니다. 그만큼 가성비와 성능 그리고 안정성까지 갖춘 제품으로 100만원 초반에 PC를 찾는다면 무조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인텔 i5 13400F와 지포스 4060 Ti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한때 베스트셀러였던 조합이었으나 CPU의 게이밍 성능이 7500보다 조금 떨어지고 있고 4060 Ti의 가격 상승과 품절로 인해 약간 인기가 떨어진 제품이긴 합니다. FHD 해상도에서 가장 좋은 그래픽카드인 4060 Ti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FHD 165는 물론이고 옵션만 조금 조절하시면 QHD 환경에서도 원활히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5 7500F와 지포스 4060 Ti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최근까지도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던 제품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4060 Ti의 품절과 가격 상승으로 인해 판매량이 주춤합니다. 다음에 말씀드릴 7700XT 조합과 비교하여 성능은 조금 떨어지나 안정적인 지포스 그래픽카드를 찾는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5 7500F와 라데온 7700XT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지포스 4070에 버금가는 성능에 가격은 4060 Ti보다 저렴하게 구성되어 지금 가장 뜨고 있는 그래픽카드입니다. 판매량 또한 많이 올라온 상황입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4060 Ti보다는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성능은 FHD 해상도에서 모든 게임을 원활히 즐기실 수 있고 QHD 해상도에서도 옵션을 조금 조절하신다면 게임을 즐기시기에 무리 없는 사양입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5 7500F와 라데온 7800XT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7800XT는 지포스 4070 슈퍼보다 성능은 약간 낮지만 가격은 무려 20만원이나 저렴한 가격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이 라데온 그래픽카드의 가성비를 가장 잘 나타내고 있는 중이어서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인텔 13400F와 RTX 4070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QHD 144 165 환경에서 게임을 원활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AMD 7500F와 지포스 4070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현재까지 가장 베스트셀러 제품 중 하나인 4070 슈퍼로 구성되었습니다. QHD 144나 165 환경에서 추천드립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인텔 i5 14600KF와 지포스 4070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현재 인텔 CPU의 이슈로 인텔 CPU의 가격과 메인보드의 가격이 워낙 떨어져 14600KF가 가성비가 좋아졌습니다. CPU 이슈도 바이오스 업데이트로 해결이 된 상태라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래픽카드도 현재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4070 슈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QHD 게임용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사양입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인텔 i5 14600KF와 지포스 4070 Ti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4080 슈퍼와 4090이 현재 시장에 거의 구할 수 없고 1월 말 2월 초에 신제품이 출시하는 만큼 현 시점에서 구매할 만한 제일 높은 성능의 그래픽카드인 4070 Ti 슈퍼로 구성하였습니다. QHD 해상도에서 게임을 원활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9600X와 지포스 4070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라이젠 9600X가 출시 때보다 지금 더 인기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윈도우 11 업데이트와 바이오스의 OPP 적용으로 놀라운 성능 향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제품 때문에 14600KF의 가격이 계속 떨어질 정도로 현재 인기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200만원 초반대 제품을 구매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QHD 해상도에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9600X와 지포스 4070 Ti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기존 제품에서 그래픽카드만 4070 Ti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QHD 해상도에서 모든 게임을 원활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7800X3D와 4070 Ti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9800X3D가 출시하기 전 최고의 gaming CPU였던 7800X3D로 구성을 하였으며 성능 차이는 크지 않지만 9800X3D는 프리미엄으로 인해 가격 차이가 너무 올라있어 부담이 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9800X3D와 4070 Ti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지포스 8090 라인업이 2월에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아직 구성을 하지 않아 이번 달 가장 높은 사양으로 안내드리는 제품으로 QHD 해상도에서는 끝판왕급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제품입니다. 1월 말에서 2월에는 AMD 라데온의 9070XT와 지포스 5080, 5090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출시가 되는 대로 고사양의 gaming PC를 구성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5년 1월 셋째 주 게이밍 PC 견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부품들 외에 다른 부품들로 구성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기술적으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내가 사용하는 부분에서 어떤 데스크탑이 딱 맞는 제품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고객센터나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업무시간 그리고 업무시간 외의 시간에도 최대한 상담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상이 컴퓨터 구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